여러분들 기다리고 계시죠? 신승훈 씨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십니까.
예.
네, 오래간만에 정오의 희망곡에 나오게 된 신승훈입니다. 네.
네. 근데 이렇게 저는 직접 뵙기는 오래간만이지만요.
네.
여러분들은 늘 자주 뵀어요.
그러게요.
왜냐하면 일호 인기가요의 차트에 아주 열심히 올라오고 계시기 때문에 일, 이 위를 다투면서 <laughs> 올라오고 계시기 때문에 최소한 일주일에 한 번씩은 신승훈 씨 노래를 듣고 있습니다.
예. 아, <laughs> 감사합니다. 예. 네. 네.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아, 요즘, 아, 글쎄, 제일 바쁜, 제가 보이지 않는 사랑 발표하고 나서, 그, 나, 나름대로는, 아, 이건 거의 시, 신의 경지로 바쁘다.
음. <laughs> 예.
<laughs> 이럴 수가 있을까, 그런 생각을 가졌었는데, 금년이 더 바쁜 것 같아요. 왜냐면, 가수가 판 나오고 두 달 후가 가장 바쁜데, 하필이면 제가 또 판 나오고 두 달 후가 연말까지 겹치는 바람에요.
네. 그렇죠.
연말 뭐 결산이다 해가지고, 이리저리 막 뛰어다니는 거예요.
예. 네. 아무래도 노래하는 분들은 그렇게 뭐 모임에 가도 술 같은 거 많이 안 드신다고 들었거든요.
네.
뵙기에는 참 자제를 많이 하시는 편인가 봐요.
<laughs>
뭐 혈색도 좋으시고 <laughs> 예, 아주 건강한 모습입니다.
네. 네.
보니까요, 음, 지금 칠십육 위에 올라와 있어요.
네. 네.
저희 백 위까지 소개해드리는데, 음, 칠십육 위인데 보니까 구월부터 시작돼가지고요.
예.
그러니까 그전엔 방송 한 번도 안 나가고 구월에, 어, 쉰세 번, 시월에 백십오 번, 십일월에 백이십칠 번, 그리고 이제 십이월, 십이월은 사 일까지밖에 없으니까 스물일곱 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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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도 엄청나게 나간 거예요.
아, 예.
백, 그렇죠.
아, 연말 결산이군요.
그러니까 한 달에 백 회가 넘게 방송되는 노래가 참 드물어요.
예. 네.
대개 보면 이제 골고루 달달이 이렇게 모아져서 이제 순위에 올라오게 되는데, 그래서 그 후로도 오랫동안은 지금 나온 지 사 개월밖에 안 되는데 벌써 백 위에 들어와 있거든요.
네. 네.
어떠세요?
글쎄요. 나름대로 <clears throat> 제가 이제 판낸 지가 두 달밖에 안 됐는데 사 개월 전부터 이 방송에 <laughs> 제 노래가 나왔다는 거에 대해서 <laughs> 아, 글쎄요.
예.
나름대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지금, 어, 잘 모르고 들어왔다가 백 몇 번이 된다는 걸 듣고요.
예. 예. 예.
와, 많이, <clears throat> 예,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일부러 안 가르쳐드려요. 이렇게 생생하게 놀라는 그런 모습을 포착하기 위해서 <laughs> 이렇게 많이 방송, 그러니까 텔레비전, 라디오 모두 포함해서 이렇게 평균을 쫙 내본 게, 합계를 내본 게 삼백이십삼 번이 방송된 겁니다.
예, 어우, 놀랐어요. 저도 지금. 네, 네.
그러니까 구십사 년 십이월 사일까지.
감사합니다.
예. <laughs> 그리고 지금 그 후로 오랫동안 이 노래 말고도 또 다른 노래도 인기를 얻고 있죠.
이게 지금 라디오를 통해서 나오는 노래, 오랜 이별 뒤에도 있고요.
예.
뭐, 어긋난 오해, 사랑 느낌 여러 곡이 나오고 <laughs> 있다는 얘기를 제가 우리 어머님을 통해서 들었어요.
네. 예. <laughs> 어머님을 통해서 그 전에는 왜 이렇게 노래를 그, 그야말로 소위 말해서 미는 노래 딱 한 곡을 보통 가수들이 이제 와서 이 노래 열심히 틀어주십시오.
<laughs> 네. 네. 예.
이 노래를 저는 열심히 부를 겁니다. 이렇게 하시는데 요즘은 안 그렇더라고요.
예.
골고루 <clears throat> 노래가 전반적으로 다 좋아야 이제, 어, 앨범을 이렇게 사 하고 그러니까.
예, 들으시는 분들이 이제, 어, 예전에 같은 경우 한 곡 듣고 들으셨는데, 요즘에는 판 전체를 들으세요.
예. 그렇죠.
또 가사도 어, 맥락이 이어져야지 좋아하시죠.
예.
예를 들면 처음에는 사랑하고 그 다음에 헤어진 다음에 다시 만나는 그런 게 스토리가 이어져야지 뮤지컬처럼 그냥 뭐 사랑하고 또 사랑하고 근데 또 사랑하고 <laughs> 예, 예, 그렇게 하면요 팬들이 또 비평을 내려주세요.
예. 네. <laughs> 이별하고 또 이별하고 뭐 이런 거. 예. 아, 그렇죠.
예, 예,
그, 어, 앨범을 낼 때 처음에 느낌이라는 거 있잖아요.
예.
이번 앨범은 어떨 것 같다. 어떠셨어요? 이번 앨범의 경우에.
이번 앨범이요?
예.
예, 이번 글쎄요 그렇게 아 이제 데뷔한 지 이제 만으로 사 년 이제 거의 횟수로 따지면 오 년째 되고 있거든요.
네.
나름대로는 이제 듣기 싫은 얘기지만 중견에 세팅하고 있어요.
<laughs> 그러네요.
예, 근데 나름대로 참 신인처럼 활동하려고 하는데 일단은 이제 담담하게 이제 시작했고요, 사집을요.
예. 예. 예.
예, 노래도 다른 것보다는 일단 원숭미를 보여보자.
예.
그리고 나, 나름대로 내가, 어, 구상했던 걸 얼마나 판에다 반영시킬 수 있을까 했을 때 제가 한 거 할 때는 거의 구십팔 퍼센트는 제가 생각했던 거를 이렇게 반영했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네네.
근데 그게, 어, 많이 사랑을 해주시니까, 어, 내가 했던 게 이제 보람을 받는 거죠. 저 나름대로.
그렇죠.
예.
예. 근데 조금 더 일찍 나올 수도 있었는데 시기가 좀 늦춰진 거라고 들었거든요.
네. 예. 아, 일찍 나올 수도 있었는데요. 그 후로 오랫동안이란 노래 그 가사가요. 원래 그 가사가 아니고요.
네.
다른 가사였어요.
아, 그 다른 가사는 어떤
<clears throat> 그 팬들이나 들으신 분들은 더, 더 슬프대요. 더 슬프고 그런 가사인데, 어, 제가 왜 바꿨냐면은 나름대로 양심 선언이었죠.
예.
이거 너무 꾸몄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슬프겠다라는 생각이 없었기 때문에 항상 그런 곡을 쓰면요, 팬들이 또 알아봐요.
아. 아.
너무, 너무 오버했다, 뭐 이렇게 하기 때문에
아. 예, 이거는 사람들을 심금을 울리려고 계획하에 한 것이다.
일부러, 예, 예, 그렇게 생각하시기 때문에 나름대로 담담하게 그냥 한번 소설 한번 써보자 해가지고 그, 그 노래 가사를 쓴 거거든요, 다시.
<laughs> 예.
그래서 한 판이 두 달 정도 delay 됐고, 나름대로 시기를 제가 생각할 때도 가을이, 보이지 않는 사랑판이 십이월에 나왔거든요.
네. 예. 네.
그래서 항상 신승훈 하면 일단 그 가을, 겨울을 생각하신대요.
네.
근데 작년에 로미오와 줄리엣 그, 그 처음 부르기처럼 널 사랑하니까 판은 오월 달에 냈거든요.
<laughs> 예. 그렇죠.
그 판이 나오고 이제 처음 곡이 발라드니까 유월, 칠월 달 그 찌는 듯한 무더위에 널 사랑하니까 나오니까 저도 덥더라고요.
예. <laughs> 예.
그래서 아, 이번에 좀 낙엽도 떨어지고 거의 낙엽이 뭐 마지막 잎새 같이 하나 달릴 정도에 한번 판을 내보자.
네. 예.
그런 생각으로 판을 냈던 것 같아요.
네. 그러면요, 어, 이 그 후로 오랫동안 칠십육 위 곡, 음, 삼백이십삼 번 방송된 이 노래를 한번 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네.
어, 정말 솔직하게 슬픔을 주기 위해서, 만들어낸 슬픔이 아니라 솔직하게 슬픔을 주기 위해서 가사를 고치기까지 한 신승훈 씨의 작품입니다.
네.
그 후로 오랫동안. 네, 신승훈 씨의 노래 들으셨습니다. 그 후로 오랫동안. 어, 신승훈 씨는 구십사 년의 말미가 아주 근사하게 장식됐네요. 이 앨범이 나오는 바람에.
예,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제가 생각했던 그런 계획들이 항상 고등학교 때 방학 때 되면 생활계획표 짜잖아요.
예. 예.
한 번도 제대로 한 적 한 번도 없어요.
네.
식사 시간만 제대로 지켰지 일일 계획표 할 때요.
<laughs> 맞아요. 예.
근데 금년에는 어떻게 제가 진짜 킨 대로 이렇게 딱딱 일이 진행되고, 어, 가수로서 여러분들한테 사랑 많이 받는다는 거만큼 좋은 게 없으니까요.
네. 예.
그 또 사랑도 많이 받았고 하니까 나름대로 아주 흡족했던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아마 구십사 년 이렇게 돌이켜보시면은 개인적으로 이렇게 기억되는 몇 가지 일들이 있으실 텐데 그중에서 가장 첫 번째로 앨범이 나왔다는 거.
<clears throat> 네. 예.
판매도 꽤 많이 됐죠.
예. <laughs> 많이 됐어요.
<laughs> 얼만큼 됐어요?
<laughs> 예. 백만이 넘었고요.
예. 아우, 발음을 똑바로 하셔야죠.
예. <laughs> 예.
<laughs> 백만. 예.
<clears throat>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예.
<laughs> 아주, 네.
<laughs> 그리고 지금 이 앨범 말고 그 전에 일 집, 이 집, 삼 집 다 백만 넘었지 않았어요?
네. 예, 저도 몰랐는데 신문을 통해서요.
예.
봤는데, 어, 생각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그게 사백만 파셨, 파, 팔았다는 게 이상하네요.
예. <laughs> 사백만, 어, 가구가 제 앨범을 계신 거죠.
야, 예. 예. 아, 그러네요.
예, 아주 좋게 표현을 해야죠.
네, 그 중에 한 가구는 또 저희 집입니다.
예. 아, 그러세요?
<laughs>
근데 불법 테이프도 많이 돈대요.
아니에요, 저는 정상적으로.
<laughs> 천 원짜리 그 테이프 아주 못 쓰는 건데.
<laughs> 네. <laughs> 근데 정말 그 자신의 앨범을 한 번 내서 그거 백만 이제 돌파한다는 것도 사실 어려운 일인데 정말 복 많으세요.
<laughs> 네. 네.
<laughs>
글쎄요. 저 나름대로도 굉장히 행운아라고 생각하고요.
예.
또 나름대로는 또, 어, 자부심, 자만이 아닌 자부심도 갖고 있고요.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네. 아무튼 그 축하드릴게요. 예.
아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외에 또 개인적으로 기억에 남을 만한 일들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저는 금년 한 해가 거의 시월 달, 구월 이십삼일 정도에 판이 나왔는데, 그 전까지는 작년 크리스마스 이브 날부터 그걸 오랫동안 썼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한, 거의 한 일 년 정도 걸린 건데, 그래서 뉴스라고 하면 곡 쓸 때 뉴스밖에 없어요. 그래서 하나 있다면 연관성인데요.
네. 예.
미소 쓰기 미친 그대는 버스 안에 썼고요.
예. <laughs>
보이지 않는 사랑은 제가 미국 갈 때 공항에 썼고요.
네.
널 사랑하니까 일본에 썼어요.
어, 예.
저는 항상 곡을 쓸 때 새로운 환경에서 잘 쓰거든요.
어, 그래요.
어, 왜냐면 우리 집이라든지 너무 익숙해져 있는 데는 잘 못 쓰고, 내가 처음 보는 광경이라든지 그런 데서 곡이 이렇게 떠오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나름대로 찾았는데 또 이번에 또 새로운 걸 하기 위해서 또 어디 갔다 왔어요.
네.
홍콩도 갔다 오고 이리저리 갔다 왔는데 한곡을 못 쓰고 들어갔어요.
예, 예. 예.
정작 쓴 곳은 저희 동네에 있는 카페 앞에 있는 그 횡단보도에서 신호등 기다리다가 그 후로 오랫동안 그 음이 떠오른 거예요.
어머, 정말이에요?
아주 저한테 큰 뉴스예요.
아니, 신호등 그 몇 초 된다고 거기서 딱 순간적으로.
그 전곡이 떠오른 게 아니라요.
예.
따라 우연인지 뭐 따라라라라라라라 하늘에선 비가 내렸어.
네, 됐어.
여기까지 딱 쓴 거예요. 근데 항상 그렇게 생각해놓고 녹음을 안 해놓거나 음을 생각 안 해놓으면 잊어버리잖아요.
어. 예.
괜히 차 타다가 잊어먹고 이러잖아요.
네네.
그럼 집에 거의 잠을 못 자요.
<laughs> 그 생각해내느라고.
화가 나가지고 왜, 와, 이게 뭘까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저 나름대로도 굉장히 머리를 진짜 이건 머리가 좋은 걸 거야 라는 생각을 해놨던 게 제, 어, 매니저의 삐삐 사서함에다가 삐삐를 쳐가지고 제가 예, 이 번을 녹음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laughs> 예. 아, 음성사서함에다가? 예.
그러면 미, 김, 미스김이 나오잖아요.
<laughs> 그렇죠, 미스김.
그게. <laughs> 예.
네.
그러면 제가 이제 딱 전화를 받아가지고 거기다가요, 따라라라라라 이렇게 음악을 녹음해놓고 집에 가서 그 비밀번호 눌러가지고 들어봤어요.
예. 아, 들어봤어요.
그래서 쓴 거예요.
이야, 예.
안 그랬으면 그 노래 안 나왔어요. 예.
예, 정말 뛰어난 두뇌를 가지셨군요.
<laughs> 나름대로도 그때 굉장히 놀랐었어요.
예.
예.
아, 그거 참 좋은 아이디어네요. 그렇게 해서 그 후로 오랫동안이 탄생이 된 거군요.
예. 네.
예. 그리고 또, 또 어떤 게 있을까요?
그리고 또, 어, 또 나름대로 곡을 쓰려고 그, 그 여덟 마디밖에 못, 아, 여덟 소절밖에 못 쓰고 계속 안 나오니까 야, 너무 힘들다 이 곡은.
예.
그래서 일단 다른 곡을 써보자 하면서 일단 간간히 쓰는 노래들이 지금 사전인 노래들이에요.
예.
다른 노래들 있죠.
아, 예.
근데 그것도 어디 썼냐면은 제가 놀 때는 진짜 확실히 놀고 싶어가지고 어디 가, 놀러 가면은 노는 거에 또 정신이 없어요.
예.
그 이렇게 놀라, 놀다가 곡이 생각나는데 용평을 한번 가봤어요.
예.
근데 언제 갔냐면요, 눈이 다 녹아가지고 어, 좀 진짜 잘 타는 사람만 탈 때 있죠.
네.
흙도 보이고 막 이럴 때 스키를 너무너무 좋아하는 사람도 있죠.
<laughs> 네. 네.
끝까지 타는 사람들.
<laughs> 네.
<laughs> 그럴 때 갔어요. 근데 저로서는 스키 실력이 별로 안 차기 때문에 못 타죠.
예.
근데 매니저 둘이랑 같이 갔는데 걔네들 심심하잖아요. 제 곡 쓸 때 뭐예요.
예.
그래서 스키 타라. 막 스키 타고 저는 이제 저 나름대로 이제 쇼, 소파를 이제 딱 이렇게 옮겨놓고 커피를 끓여놓고 용평에 있어요.
예.
딱 차를 한 잔 마시면서 곡을 세 곡이 삼십 분 안에 세 곡이 안에서 나온 노래가 제 판에 있는 오랜 이별 뒤에 너를 보내며 뭐 내일이 오면 이런 노래들이 삼십 분 안에 그냥 나왔던 거예요.
어. 예. 예.
그날 완전히 와, 돈을 얼마 썼는지 몰라요. <laughs> 기분이 좋다고 통돼지 구이도 <laughs> 해주고요.
<laughs> 어머.
그랬어요.
아니, 그, 근데 그것도 참 복이면 복이에요. 왜냐면은 뭐 어디 이렇게 그런 데 가면 일단 수술 나오니까, 물론 그, 그 안에 고충도 많겠지만, 일단은 그래도 아무리 좋은 데 가도 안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네. 예, 예, 예. 기타를 딱 들으니까요, 뭐 음이 나오는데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입에서 나온 얘기가 어, 이것 봐라.
예.
<laughs> 그러면서 곡을 썼던 것 같아요.
예. 그 어디 저 어디 가셔서 이렇게 신승훈 씨 만나면요, 팬 여러분들도 그렇고 괜히 막 사인해달라 그러고 막 오빠 오빠 가지 마십시오.
<clears throat> 네. 예.
왜냐하면 작품 활동에 방해될지도 모르니까.
<laughs>
<laughs> 가만히 내버려 두십시오. 좋은 곡이 아마 나올 겁니다. 아, 그렇게 해서 이제 그 후로 오랫동안 이 앨범이 탄생이 돼서 많은 사랑을 있는데, 어, 가요계 전반에도 많은 그런 일들이 있었잖아요.
네. 네.
전체적으로 신승훈 씨가 느끼기에는 올 가요계가 어땠다고 생각하세요? 일 번 발전적이다. 이 번 발전적이지 못하다.
예. 두 개밖에 없습니다. <laughs> 그저 그렇다?
<laughs>
뭐, 있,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저 그렇다. 뭐라 말할 수 없다.
항상 우리나라는 지금 아직, 지금, 아, 작년, 재작년부터요, 어, 음악 사운드적에서는 많이 뛰어났어요.
예. 예. 네.
외국하고도 버금갈수록 뛰어났는데, 장르 면에서 이제 아직 과도기거든요.
예.
기타만 친다고 락이 아니고, 뭐, 피아노 코드 야리꾸리하게 한다고 재즈가 아니거든요.
그렇죠. 야리꾸리. <laughs> 예, 예, 예.
<laughs> 야리꾸리하게 이상한 거 있잖아요. 재즈가 아니거든요. 근데 그걸 단정 짓고 잘못 판단했다가 정말 큰일 나거든요.
네. 네.
그래서 나름대로도 뭐, 락을 하고 싶다고 해서 괜히 기타 짱 집어넣는다고 락이 아니고 락 나름대로 있으니까 지금 우리나라 가요계는 굉장히 과도기예요.
음. 예. 예.
레게라는 장르가 한번 와서 어 그거는 진짜 우리나라의 댄스 음악에 레게라는 장르를 이렇게 많이 알- 정말 많이 공헌을 했거든요.
예.
특히 김건모 씨라든지 룰라 투투 분들이 했는데 장, 한 장르 면에서는 정말 성공적이었어요.
그렇죠.
레게라는 장르에서 특히 여름하고 맞았기 때문에.
예, 예.
근데 그 이외의 여타 장르들이 어, 조금 이렇게 맥을 못 추고 있었고요.
예.
물론 발라드는 그 강가 이렇게 계속 이어져 갔죠.
<laughs> 예.
네. 그러다가 이제 갑자기 시월 달에 웬 한 사나이가 사집을 들고 나타났는데 그 <laughs> 죄송합니다.
네. 예. 아, 네.
이거 왜 무슨 얘기하는 걸까?
발, 발라드는 영원하다를 외치면서. <laughs> 예.
그리고 이제 또 상황들이 아 왕년에 왕년이라고 하면 또 그렇고 예전에 활동했던 분들이 다시 소방차라든지 김혜림 씨라든지 그다음에 뭐 아직도 활동하고 계신 강수지 씨, 그다음에 어 하여튼 조금 오 년이나 좀 되신 분들이요 다시 활동을 왕성하게 하고 있다는 게 아마 어, 빅뉴스인 것 같아요.
예, 예. 예.
지금 한 명이 누가 떠오르는데 아 변진섭 씨.
예.
아이고 이거 얘기 안 하면 저 큰일 나.
아, 변진섭 씨? <laughs> 어, 너 그럴 수가 있냐?
예.
막 그러시는 거예요, 나가서.
예, 예. <laughs>
예. 아무튼, 어, 그, 신승훈 씨 개인적으로도 참 발전적이었던 그런 한 해고, 그리고 발전 가능성이 있던 가요계.
네. 예, 그렇죠.
그러니까 막 반드시 발전했다, 뭐 이렇게 결정짓기는 뭐하고요.
네. 네.
그 많은 장르들이 정말 뭔가 앞다투어서 발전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가장 많았던 한 해.
네. 예, 그렇죠. 이게 발판이 되어서 계속 이제 넓혀갔으면 좋겠어요.
예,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네, 어, 신승훈 가요 전문가와 함께 한 시간이었습니다.
<laughs> 네.
네, 오늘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예.
앞으로도 구십오 년에도 열심히 활동하시기 바라고요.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